뭐 그냥 이런 생각을 하고 사는 사람도 있구나 라는 정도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의 주제는 이제 퍼스널 트레이닝을 시작하시는 분들 중에서 그 퍼스널 트레이닝의 목적에 성공하는, 그러니까 자, 자기가 피티를 시작하기로 한 목적을 성공하시는 분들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겁니다. 피티를 성공하시는 분들은요. 뭐 끈기가 있다, 운동을 열심히 한다, 뭐 운동 센스가 있다, 뭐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요. 그 중에서도 저는 한 문장으로 표현하고자 한다면 트레이너를 감동시키는 분들입니다. 어, 그러니까 트레이너라는 직업은 사실 몇 킬로로 몇 개 드세요. 어, 뭐 삼십 분 동안 걸으세요. 어, 어, 더 이상 드시지 마세요. <laughs> 아니면 뭐 요렇게 요렇게만 드세요 하고 항상 그 라이프 자체를 제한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특별한 목적을 위해서 물론 이제 제한을 하는 건데, 어쨌든 뭔가 익숙치 않고 본인이 해보지 않은 영역에 대해서 이제 제한을 두고, 어, 그거를 어떻게 보면 감시한다라고 해야 될까요? 이제 관리해드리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는 게 이제 트레이너인데요. 퍼스널 트레이너인데, 제가 어, 십 년이 조금 넘게 이제 일을 하면서 저와 같이 수업을 하면서 운동 목적을 달성하신 분들을 곰곰이 되짚어보고 생각을 해보면, 어, 다들 열심히 하셨는데, 어, 그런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를 감동시키셨다는 거죠. 어, 예를 들면 오늘도, 오늘도 여자 회원님 한 분 이제 수업이 있었는데, 이제 식단 조절 중이신 분이세요. 이제 다이어트를 좀 하기 위해서 식단 조절을 하고 있는데, 제가 한동안 굉장히 꽤 일정 기간 동안 열심히 하셨고 운동도 굉장히 강도 높게 잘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어, 치트밀을 한번 해볼까요? 라고 얘기를 먼저 드렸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식단을 오랫동안 하다 보면 스트레스도 쌓이고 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좀 풀기 위해서 하루 정도 혹은 한 끼 정도 좀 내가 먹고 싶었던 걸 마음껏 먹는 날을 가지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래서 그런 관리차 제가 이제 먼저 말씀을 드렸더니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뭐가 먹고 싶냐고 물어보니까 치킨이 먹고 싶대요. 그래서 아, 그러면 드셔라. 예, 언제든 날 조만간에 날을 잡고, 어, 드셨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드렸더니, 어, 근데 당장이라도 뭐 먹을 기세였어요. <laughs> 그래서 보면서 참 뿌듯하기도 하고 조금 안타깝기도 하고 그랬는데요. 너무 좋아하니까. 근데 이제 당장이라도 먹을 기세로 이렇게 얘기하시다가 어, 불현듯 아 근데 요번 달까지는 참아볼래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저는 좀 감동을 받았거든요. 왜냐하면 꽤 긴 기간 식단을 참아왔고 잘 지켜왔기 때문에 분명히 스트레스가 많이 쌓였을 거예요. 운동을 원래 뭐 이렇게 식단 조절이나 운동을 많이 해보신 분도 아니고 처음이거든요, 사실은. 근데도 잘 지켜주고 계셨고, 물론 성과도 꽤 잘 나오고 있고요. 근데 그렇지만 어쨌든 익숙하지 않은 건 분명한데, 힘든 건 분명한데, 그래도 요번 한 달은 좀 클린하게 보내보고 싶어요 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드린 기준은 조만간에 치트밀을 하셔도 좋습니다 인데, 그거를 넘어서서 아 조금 더 참아볼래요 라고 하신 거잖아요. 예, 트레이너들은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감동을 받습니다. 예, 뭐 항상 이 사람이 본인이 생각했을 때 이 정도 해낼 수 있다라고 생각한 거 이상의 기준을 내세우고 그걸 달성하도록 격려하는 그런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 예, 그런 트레이너가 내세운 기준 이상으로 이제 더 열심히 해주는 거잖아요. 그런 거는 굉장히 감동을 받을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근데 보면 퍼스널 트레이닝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목적을 달성하시는 분들은 항상 그렇게 제게 예, 감동을 주셨어요. 예, 오늘 여자님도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어, 피티를 성공하시는 분들은 항상 저를 감동시키는 분들이시다. 그러니까 아마 회원님도 이번 식단 조절에 반드시 성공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드렸거든요. 근데 또 과거 경험에 비춰보면 어, 또 제 회원님 중에 어떤 한 분은 항암 치료를 받으시면서 수업을 계속해서 나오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을 뵈면 어, 정말 감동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음, 뭐 저희 어머니도 사실은 이제 항암 치료를 오래 하셨기 때문에 그게 얼마나 힘든지 옆에서 사람이 정말 약해질 수밖에 없고 진짜 그 통증도 굉장히 심하고 무기력해지고 어, 굉장히 힘든데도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운동을 수업을 나오겠다라고 하실 때마다 괜찮으시겠냐고, 좀 쉬셨다가 나오셔도 좋다고, 어, 약이 조금 약하게 처방됐어 되, 되면 나오셔도 좋다고 라고 말씀드려도 한사코 아니 나는 할 수 있다, 계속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나오시거든요. 그런 모습을 보면 이제 제가 다 부끄러워지는 거죠, 사실은. 왜냐면 아, 트레이너인 내가 과연 이 사람보다, 이 회원님보다 더 힘든 상황에서 운동을 지속한 적이 있을까라는 질문을 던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또 부끄러워지는 겁니다. 근데 그럴 정도로 굉장히 큰 감동을 받았죠. 네, 근데 아내나 다를까 그 회원님께서는 뭐 근 오십 킬로그램 넘게 감량에 성공하신, 예, 그 뒤로도 관리차 계속해서 다니고 계시는 그런 회원님이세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정말, 그러니까 이 트레이너를 감동시키는 분들은 본인이 하고자 하는 거를, 하고자 하는 운동 목적을 꼭 달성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런 특정, 특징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그 PT라는 게 사실 본인의 의지로 뭔가 해낼 수 없기 때문에 이제 도움을 받고자, 관리를 받고자 이제 등록을 하는 이유도 굉장히 클 거예요. 운동을 제대로 배우고, 어, 하고자 하는 목적도 크지만 분명히 나 혼자서는 잘 할 수 없을 거야 라는 생각에 이제 등록을 하시는 뭐 그 이유도 굉장히 클 겁니다. 근데 사실 PT를 끊는다고 해서 모든 분들이 운동 목적을 달성하지는 않습니다. 이제 제가 한 십 년 정도 트레이닝을 하면서 저랑 수업을 한다고 해서 모든 분들이 성공하지 않습니다. 한 절반 정도는 실패하는 것 같아요 라고 늘 상담할 때 얘기 드리거든요. 그런데 이제 PT를 등록하시고 자신의 운동 목적을 반드시 이렇게, 이렇게 자신의 운동 목적을 달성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트레이너가 감동할 정도로 트레이너를 감동시키는 그런 의지와 이제 어떤 근성, 네, 이런 것들을 갖고 계시는 분들인 것 같아요. 목적의식, 네, 정말 노력하시는 분들, 열심히 하시는 분들. 그래서 오늘은 예, 방금 수업을 마치고 이제 마지막 수업을 마치고 이제 퇴근하는 길인데요. 이제 퇴근을 하면서 오늘 그 수업 있었던 여자연님과 나눴던 얘기 덕분에 이제 요런 생각을 한 번 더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한번 영상으로 남겨봤고요. 어, 운동을 통해서 뭔가 이루고자 하시는 모든 분들이 꼭 그 목적을 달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